너 오늘도 혼자였지? 괜찮아. 나도 그래. 근데 그거 알아? 혼자 있는 밤도 꽤 괜찮아질 수 있다는 거. 촉촉, 부드럽고, 편안하게. 이거 하나면 충분해. 그날의 위로가 더 빠르게, 더 깊게 와. 잘 문질러봐. 어딘지 알지? 내 몸을 더 잘 알게 되고. 아무도 몰라도 돼. 이건 나만을 위한 작은 선물이니까. 쿠밤 언니가 추천하는 그 제품이야. 프로필에서 제품 링크를 눌러봐. 다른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줘.
혹시 그거 알아? 첫 경험하고 나서 허벅지 안쪽이랑 골반이 진짜 뻐근하게 아픈 사람들 은근 많대. 나도 커뮤니티 글에서 봤는데 어떤 언니는 다음날 일어나니까 허벅지랑 골반이 찌릿찌릿하더래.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지. 진짜 문제는 장요근이야. 골반 안쪽, 복부 깊숙한 데 있는 근육인데 이게 긴장되면 허벅지 안쪽이랑 골반, 심지어 아랫배까지 다 땡기고 아파질 수 있어. 앉아있기 힘들고 골반이 찌릿찌릿하고 허벅지 안쪽이 당긴다? 그럼 장요근 의심해봐야 돼. 근데 그냥 스트레칭으로는 안 풀려. 그래서 요즘 나는 이거 써. 장요근 마사지기. 복부에 대고 가만히 눕기만 해도 장요근을 딥하게 눌러줘서 처음엔 좀 아픈데 미쳤다. 프로필에서 제품 링크를 눌러봐. 다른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줘. 혹시 그거 알아? 엄마가 내 방 서랍을 정리하다가 그걸 발견했어. 모양이 좀 수상한데 박스엔 다용도 미니 진동 지압봉이라고 쓰여 있었거든. 한참 들여다보다가 요즘 애들 물건은 참 신기하네 하고 그냥 넘기더라. 근데 그거 한 손에 쏙 들어오고 생활방수도 되니까 화장실에서도 쓸 수 있어. 진짜 어깨 지압도 되긴 하는데 사실 어디를 지압하느냐가 포인트지. 이렇게 좋은데 안 사면 손해지. 프로필에서 제품 링크를 눌러봐. 다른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줘.
혹시 그거 알아? 자기 위로 할 때 위생 때문에 좀 거슬릴 때 있지? 그럴 땐 손가락 씌우개가 딱이야. 손에 직접 안 닿아서 위생적이고 마사지 젤도 고르게 발려. 방법은 간단해. 씌우개 끼고 젤을 적당히 짠 다음 소중히 주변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봐. 처음엔 가볍게 손끝으로 원을 그리듯 천천히 더 깊게 부드럽게. 자, 이제 제대로 힐링 타임 시작해볼까? 이렇게 좋은데 안 사면 손해지. 젤 정보는 저번 내 영상을 참고해. 프로필에서 제품 링크를 눌러봐. 다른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줘.